안녕하세요. 연희리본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 8,000명에 넘어서 드디어 수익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공개를 할게요. 28일 대비 조회수는 2.3만, 그리고 시청 시간은 728시간 이렇게 시청해 주셨고, 빠르게 수익 공개를 해보면 10월에 지금 101달러, 9월에 127달러, 8월에 124달러, 7월에 132달러, 대부분 125달러에서 135달러 그 사이로 왔다 갔다 수익이 들어오고 있고요. 이 수익은 대부분 84%가 멤버십에서 들어오고 있어요. 저희 회원분들께서 저에게 맛있는 커피 한 잔씩 사주신다는 의미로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래서 너무 감사히 잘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114달러 기준으로 평균적으로 달러 환율을 계산을 해봤더니 대략 한 달에 14만 8,200원 정도의 아주 아주 감사한 수익이 들어오고 있어요. 제가 계속해서 영상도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재료 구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네이버 밴드 연희리본에서 재료에 대해서 정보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밴드에서 패키지로도 구매 가능하시고요. 앞으로 구독자 10,000명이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수익 공개를 할게요. 제가 올해 안에 10,000명이 되었으면 하는 목표가 있지만 그거에 연연하지 않고 계속해서 열심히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은 17년 전 저의 창업 비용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준비를 해서 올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